박민수의 어머니가 부른 날개는 조회수 사십만 건을 돌파한 것으로 부모의 신원이 공개되자 충격을 받았고 부모가 편파적인 모습을 보이자 더욱 놀랐다. 가족 노래자랑의 두 번째 부분을 빼냈고 비슷한 가족들이 한 곳에 모인 역대 최대 규모의 축제에 대한 풍경이 장관이다. 특히 가수의 부모는 딸이 열심히 일했다고 말했다. 돈을 아끼려고요. 나는 돈을 벌고 있다. 고 말하는 아이에 대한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다. 엄마는 김다현 엄마이다. 그녀는 To My Daughter를 부르면서 눈물을 흘렸다. 그 후 그녀가 무대에 오르자 그녀는 떨면서 매우 부담을 느꼈고 자신이 견뎌야 할 무대들이 믿을 수 없을 만큼 분명하다고 생각한다고 말하면서 아이에게 미안함을 느꼈다고 말했다. 그는 아이가 자랑스러웠고 눈물까지 흘렸다고 말했다. 그러나 그는 일부 가수들의 부모 신분을 알고는 몹시 당황했다. 미스터 트롯이 박서진의 별세 이후 비난을 받자 버닝썬 당시 혜성을 닮은 가수가 등장하자 이백십일 리바이스의 유명 인사로 애절한 감정을 드러내며 이 라운드 티오비와이 우승, 서천 연예인에서 트로트 스타로 등극하는 쾌거를 이뤘다. 민, 가수 박민수가 등극하여 종합순위 오 위에 올랐지만 그는 무대 공연으로 시청자들에게 더 기억되고 있다. 할머니를 멀리 배웅한 뒤 애통해하는 아버지를 향한 나훈아의 무모한 행동과 세상 누구답지 않은 효자의 모습이 가슴 아프고 깊은 감정으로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그때의 그 감정이 아직도 지워지지 않고 있는데 그 감정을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이 무대를 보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제 목소리가 제 위를 뒤흔들었고 무대 장악력도 뛰어났죠. 무엇보다 저는 무대에서부터 관객들에게 그가 보여준 미소까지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여러분이 말씀하신 것처럼요. 그는 정말 천재에 가까워서 무대가 끝나자마자 연예인과 국가대표 모두 일어섰고 박민수는 신인왕 후보가 탄생해 육백칠 점을 기록, 역대 최다 득점을 기록했다며 극찬을 받았다. 그는 방송이 끝난 지금까지 육백칠 점을 기록했다. 그의 열기는 쉽게 가라앉지 않았고 불타는 트로트맨 명자선전은 백구십만 관객을 돌파했다. 그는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는다. 그는 첫 주 십이 위에 그쳤지만 이 주째 구 위, 삼 주째 칠 일째에는 거의 없는 상승세를 보였다. 육근은 첫 주에 삼 위라는 놀라운 성장률을 보였고 칠 주차부터 구 주차까지 꾸준히 랭킹을 지키며 트로트맨 칠 위 안에 들었다. 다음 코너인 버닝 로지스에 출연합니다. 최근 어머니와 함께 무대에 올라 어머니의 노래 솜씨가 대단하다. 가수 박민수가 어머니를 닮고 노래를 잘하는 것 같다는 네티즌들의 끊임없는 칭찬과 열정은 박민수 덕분이다.
WINGS Song by A 해트은 조회수가 사십만 건을 넘긴 곡이지만 알고 계시겠지만 그는 초등학교 때부터 비상한 가창력으로 눈길을 끌었다. 동네에서 노래를 잘 불러 발라드 가수를 꿈꾸다 최근 대세가 된 그는 삼 년 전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데 이어 트로트 가수를 꿈꾸는 이유는 감동적이다. 우리 조부모님들은 트로트를 좋아하지만 그들은 좋아하지 않는다. 특히 내가 트로트를 부를 때 그래서 트로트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확인하기 위해 음악제에 참가하고 좋은 성적을 거두어 가수로 경력을 쌓기로 했다. 저는 제가 선택한 길을 후회하지 않도록 열심히 일할 계획입니다. 제 조부모님을 생각하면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려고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여기저기서 공연하는 박서진 닮아서 울었다. 박서진의 유명한 일화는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좋아했는데 송해 선생에게 지역 전국 노래자랑에서 처음 배웠지만 예선 두 번 졌고 자신감이 낮았다. 송해 선생님이 직접 대기실에 오셔서 할아버지처럼 응원해 주셨다고 합니다. 와, 그는 특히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전해 우리에게 감동을 주었다. 박서진이 송해 선생 추모 공연에서 송해의 노래를 열창할 때 감정이 북받치는 듯한 슬픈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아직도 눈에 생생하다. 박민수는 또한 이 지역에서 열리는 많은 축제에 참가한다. 프로그램을 통해 끼와 끼를 키우고 있는 그는 이번 버닝썬 게이트에 출연해 행복한 외모와 파란만장한 가정생활을 한 박민수는 충남 서산 출신으로 각종 서천 행사에서 큰 인기를 누렸다. 충청남도 유스트로트, 미 빌보드 월드 콩쿠르 일 위 사랑의 온도 종합, 전국 청소년가요제 전북대표, 군산대축제 최우수상, 제일 회 전북 트로트 가요제 대상 등 수상 내역도 인상적이다. 그는 그러한 천재에 가깝다. 강한 부모님과 형 한 명이 있어요. 그의 형은 아버지가 맞은 자신보다 동생 박민수를 더 신경 쓴다고 말했다. 아버지가 박민수 씨를 너무 신경 쓰셔서 좀 웃긴 일화는 형이 드럼을 배우고 싶다고 했을 때 리듬감이 없다며 단호하게 거절했지만 막상 말을 걸자 거절했다고 한다. 박 씨의 동생의 아버지와 통화하고 싶어 곧바로 몽골 지인에게 전화를 걸어 동생의 말대로 물건을 살 수 있는 방법까지 찾았을 뿐 아니라 동생이 왔을 때 식당 메뉴를 바꿔치기까지 한 것으로 알려졌다. 심지어 중고차를 사줬는데 다른 사람에게는 둘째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았는데 사실 아버지가 둘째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고 한다. 그도 한때는 오빠를 좋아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그들이 아버지를 응원하고 있다고 한다.
그는 직접 이유를 밝히며 둘째 아이 박민수에게 네 살 때 큰 개가 짖고 보초를 섰는데 경찰이라는 사실을 잊고 있었는데 둘째 아이가 물릴 뻔하자 다행히 아이는 물리지 않았다. 아버지로서 네 살밖에 안 된 아이에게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얼마나 부끄러울까? 그리고 아이는 얼마나 놀랄까요? 아직도 아버지처럼 신세를 지고 있다고 말하는 이유다. 이제 당신은 당신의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경찰이 되고 싶나요? 박민수의 아버지가 서천경찰서에서 교통수사대를 맡고 있는 경찰 수사관이 되다니 놀랍다. 그리고 할머니와의 추억도 감동적이었어요. 박민수는 할머니 앞에서 처음 명자에게 전화를 했을 때 울먹였다며 눈물을 흘렸다. 그는 집에 가는 길에 할머니에게 전화를 했다. 그가 전화를 했고 울고 있는 박민수의 할머니가 그를 위로하며 울지 말라고 했다. 할머니의 부탁대로 눈물도 없이 슬픈 명자 공연을 마쳤다고 한다. 세상에는 많은 기쁨이 있지만 가장 빛나는 기쁨은 한 가족의 웃음이라고 한다. 외할머니부터 아버지의 사랑까지 사랑이 넘치는 가정에서 자란 박민수는 그를 보면 행복이 느껴지고 그것이 무엇인지 느낀다. 마지막으로 나는 당신이 앞길만 걸을 수 있도록 당신을 지지할 것이다. 꽃길만 걷겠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신청하시고 좋아하세요. 강산티비입니다.